네, 지금부터는 사월 둘째 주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주요 일정들 한번 챙겨보시죠.
네, 사월 십일일 이제 월요일에는 중국의 삼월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되고요. 한국에서는 이제 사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수출입 데이터 발표가 되고, 프랑스의 이제 일 차 대선 결과가 그 십일일 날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월 십이일은 미국의 삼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고요.
중요하죠, 이거.
예, 오펙의 이제 원유시장 보고서 이것도 나오게 되고, 사월 십삼일은 중국의 삼월 수출입 동향, 그리고 제이피모건이 실적 발표가 예고가 돼 있고요.
예. 네.
사월 십사일 날은 미국의 삼월 소매 판매, 사월 달 소비자 심리지수가 발표되고, 이씨비 이제 유럽에서 통화정책회의 금리 결정이 예고가 돼 있고요. 한국은행에서는 이제 금통위를 열어서 금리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사월 십오일 이제 금요일에는 이제 특별한 뭐 주요 이슈는 없고, 미국, 영국, 독일 같은 주요 그 선진국들이 성금요일로 휴장을 한다고 합니다.
예. 아, 기독교 문화니까.
네, 그래서 사월 십오일은 좀 휴장이 좀 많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이번 주 증시에서 주목해야 될 변수들은 뭘까요? 역시 뭐 미국, 중국 이런 물가지수인가?
물가, 예, 물가가 정말 중요한 게, 왜냐면 이제 삼월이 좀 걱정되는 게 진짜로 이제 전쟁 나가지고 그 영향이 이제 바로 나오는 시기잖아요.
네.
이월 말에 이제 전쟁이 발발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삼월 물가 지표가 또 크게 오를 걸로 좀 그 예측들을 좀 하고 있어서, 그래서 전월 대비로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전월 대비해서 전년 동기 대비보다는 좀 전월 대비로 좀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역시 좀 중요한 게 그 화요일 날 오펙의 원유 시장 보고서, 이제 원유 시장에 대한 전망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수요와 공급에 대해서, 특히 러시아산 원유에 대해서도 언급을 할 거고, 또 얼마 전에 전략 비축유 방출했다는 얘기가 좀 나왔잖아요.
예.
그런, 예, 빠졌죠.
그것 때문에 조금 내렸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보고서들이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살펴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역시 우리 한국 입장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금통위죠.
예.
예, 근데 이번에 금통위에서 사실 금리를 바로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나라도 사 퍼센트 지금 물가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물가 상승률을 감안해 봤을 때는 올해 한 세 번 정도 올릴 것 같긴 한데, 금통위의 좀 전략이 어떻게 나올지 이 물가에 대한 반응을 하겠죠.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지켜보시고, 또 같은 날 유럽은 솔직히 사실 좀 최근에 완화 정책 얘기를 많이 꺼냈는데 지금 물가가 또 발에, 발등에 불이 떨어졌기 때문에 유럽도 이 긴축 이슈에 가담을 할지 이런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어쨌든 좀 그 금요일을 좀 제외하고는 좀 계속 물가나 그 이 통화 정책에 대해서 좀 긴장을 하면서 계속 좀 체크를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이제 비축유 방출하면서 국제유가가 좀 꺾였지 않습니까?
네.
뭐 백 달러 이하로 가기도 했는데 이게 증시에 약간 호재가 될 만도 한데 별로 반응이 없더라고요. 그 이유가 뭔가요?
네. 그러니까 국제유가가 그래도 이제 한번 하루인가요? 한 육 퍼센트 급락을 했었죠.
네.
그때 나왔던 뉴스가 뭐냐면 그 미국하고 국제에너지기구의 삼십일 개 회원국들이 있는데 여기서 전략 비축유를 일억 이천만 배럴을 육 개월 동안 방출하겠다.
예.
이렇게 이제 언론 보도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중에 미국이 이제 방출량의 절반을 담당해요.
네.
육천만 배럴. 근데 실제 시장 공급은 이 주 그 정도 걸리니까 바로 공급이 되는 건 아니고 이 주 후부터 이제 전략 비축유가 방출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미 삼월 달에 미국과 이, 이 국제에너지기구 회원국들이 육천만 배럴을 한번 이미 방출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규모면은 지난달에 두 배 정도 되는 규모니까 확실히 전략 비축유 방출 규모는 커지는 건 맞다.
예. 예.
그러니까 당연히 어느 정도 공급에는 영향을 좀 줄 텐데, 어쨌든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전략 비축유 방출한다고 이게 게임 체인저가 돼가지고 이제 국제유가가 완전히 꺾였습니다. 이렇게 보는 시각은 별로 없는 상태고, 이건 그냥 단기적인 미봉책이다. 음. 결국 이걸 해결하려면 러시아밖에 없어요. 러시아가 지금 하루에 오백만 배럴 이렇게 생산을 하고 전 세계 공급의 십일 퍼센트를 담당하는데, 이게 정상적으로 계속 수출이 된다면 뭐 사실 이제 원유 공급 면에서는 크게 걱정할 게 없는데 이 부분에 대한 해결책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산을 대체할 수 있는 물량이 있냐 이거예요.
네.
근데 그거는 아직은 없는 상태고, 이걸 대체할 수 있으려면 이란, 이란을 풀어주든가, 예, 미국의 전략적인 셰일오일 기업들의 생산 확대, 이 두 가지가 맞물려야 러시아 리스크를 충분히 상쇄할 수 있다.
핵협상. 예.
이런 내용이고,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로는 전략 비축량 가지고는 원유 가격을 크게 하락시키기는 좀 어렵다.
음.
이렇게 좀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실적 시즌이 뭐 본격화된 건데요. 뭐 물론 뭐 실적이 좋다고 해서 주가가 강한 건 아니죠. 삼성전자 사례를 볼 때.
네.
근데 그래도 보통 실적이 좋으면은 그 업종의 주가는 이제 우상향하는 게 맞는데, 뭐 그렇게 볼 때 그 올해 좀 기대되는 분야, 앞으로 실적도 좋아지고 주가도 좀 오를 것 같다는 이런 분야는 어느 쪽인가요?
일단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익 모멘텀은 그렇게 좋은 편은 사실 아니고요.
네.
일 분기를 말씀드리면 일단 실적이 좀 좋아질 걸로 보는 업종은 그 와중에도 정유업종, 그리고 역시 보험업종, 그다음에 운송업종이라든가 상사, 상사도 사실 원자재 수혜주거든요.
예. 네.
그리고 필수 소비재, 우리가 먹고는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음식료라든가 이런 필수 소비재 쪽은 좀 좋아지고 있고, 이 분기 역시 에너지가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분기에 이어서 이 분기는 에너지가 좀 좋고, 반면에 그래도 뭐 이 운송이라든가 철강, 미디어, 반도체 이런 쪽은 이 분기에는 좀 개선될 것 같다. 이런, 예, 반도체도 이 분기는 괜찮게 보더라고요.
반도체도 포함되어 있네요. 음.
그러니까 반도체 자체는 그렇게 아직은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고 있고, 뭐 기업별로는 뭐 현대중공업 지주라든가 뭐 지에스라든가 이런 기업들은 다 정유주고, 또 아이티에서는 삼성 에스디에스 이쪽하고, 요새 의류회사들 한세실업 이런 쪽, 지주회사 중에 한화, 철강주 중에서는 동국제강 같은 기업들이 추정치가 좀 상향됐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는데, 여기서 힘든 건 우리나라의 주력 산업인 그 대부분의 수출 기업들에 대한 이익 전망치가 에너지나 반도체를 좀 제외하고는 대부분 좀 좋지가 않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게 하향 조정이 좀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좀 이런 쪽에 대한 하향 조정이 좀 마무리돼야 이쪽으로는 좀 매수가 들어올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쨌든 지금 실적만 놓고 봤을 때는 보험하고 그 정유업종 이쪽이 좀 가장 우위에 서 있다.
아.
그래서 실제로 주가도 굉장히 좀 단단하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삼성전자의 일 분기 매출이 보니까 칠십칠조, 영업이익도 십사조 천억 원.
네.
일 분기로서는 사상 최대 실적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뭐 주가는 계속 지금 빠지고 있는데, 그 개인들은 올해 칠 점 이조 원을 매수했고, 반면에 이제 기관이 오 점 육조 매도, 외국인 일 점 육조 매도했더라고요.
네.
저는 뭐 외국인이 많이 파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기관들이 많이 파는데, 기관들은 다 삼성전자에 대한 분석력 이런 게 상당히 좋을 텐데 왜 이렇게 줄곧 팔기만 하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관 투자들은 좀 저도 이제 체크를 해보니까 좀 약간 그 이유들이 좀 있더라고요. 뭐냐면 일월 달에 일월부터 많이 팔았잖아요, 기관들이.
네.
그때 판 이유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상장 때문에.
아.
당시에 상장 때문에 자, 이제 엔솔을 사야 되니까. 그래서 일월에 굉장히 많이 팔았고, 실제 이제 엔솔 상장하고 나서 매도가 좀 줄었어요. 그리고 이월에는 중순까지는 괜찮았는데 이월 말부터 갑자기 매도가 늘어나더라고요. 그러니까 확인해 보니까 그때가 그 삼성전자 지오에스 이슈 있잖아요.
예.
스마트폰. 그거 이제 불거지고 나면서 한번 한바탕 난리가 났잖아요.
예.
그래서 아마 그거 좀 불안감 때문에, 이거 스마트폰 좀 안 팔리면 어떡하지?
근데 실제로 이번에 보면 스마트폰 아, 실적 좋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좋았어요.
예.
근데 이제 기관들은 당시에는 그냥 아, 안 좋겠지.
아.
이거 이제 이월 말부터 그 뉴스가 나왔으니까 아, 갤럭시 또 안 되나?
예. 네.
그래서 이제 팔았겠죠. 기관들은 사실 모멘텀 플레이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당시에 그냥 그대로 반응을 하거든요. 그래 좀 팔았고, 삼월에는 삼성전자만 판 건 아니에요.
삼월에는 전 세계 반도체 다 안 좋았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도 삼월 초부터 무너지기 시작했고, 그 이유가 이제 전쟁 리스크, 또 중국의 봉쇄령 이런 게 겹쳐지면서 아, 이거 안 좋아지는 거 아닐까? 그래서 삼월에 기관들이 판 거는 삼성전자만이 아니라 그냥 반도체에 대한 우려 때문에 대부분의 반도체 관련주 하이닉스까지 해서 좀 팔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그때 또 삼성전자 판 거 중에 제가 좀 체크해보니까 특이했던 게 삼월 이십사일로 제가 날짜가 기억이 나는데 일 점 사조 원을 판 거예요, 기관들이.
예.
그러니까 그날 기사를 찾아보니까 홍라희 여사 블록딜이 있었어요.
예. 아.
그 삼성전자 그 상속세 때문에.
예.
그러니까 요거는 좀 이제 특수한 경우죠. 요거 이제 블록딜 물량 받은 거를 이제 정리를 해버린 거죠. 그래서 일 점 사조 원을 팔았더라고요, 그날 하루에만.
음. 예.
그래서 그래서 좀 일부 많았던 것 같고, 사월달 들어와서도 지금 또 계속 매도를 하고 있는 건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국 상해 봉쇄령, 또 미국의 긴축 이슈 이런 게 맞물리면서 기관들이 계속 좀 정리를 하고 있다. 그래서 기관들은 외국인처럼 경기에 대한 불안감으로 판 것도 있지만 그 이 매도 중에 좀 절반 정도는 좀 우리 한국 삼성전자의 좀 특수성, 네, 수 지오에스, 아까 엘지엔솔 상장, 그 홍라희 여사 블록딜, 요 세 가지가 좀 겹쳐서 좀 많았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약간 수급 요인이네요. 예. 예. 블록딜, 예. 예. 지금 보면 뭐 반도체, 자동차, 이차전지, 인터넷 같은 대형주들 이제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던 대형주가 대부분이 지금 부진하지 않습니까?
네.
뭐 부진한데 그 중에서도 조금 상대적으로 나은 쪽은 어느 쪽일까요?
지금 이 뭐 반도체, 자동차, 이차전지, 인터넷 쪽에 제일 나은 건 이차전지예요. 이 안에서도.
그나마 예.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차전지는 뭐 누가 봐도 전기차라는 걸 등에 업고 있는데, 전기차가 뭐 중국이 셧다운 당한다고 성장 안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전쟁이 나도 성장을 해요. 예, 그건 명확하니까. 그래서 가장 좀 편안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이쪽은 내가 물려도 아, 여기 십 년 사이클인데. 그리고 전기차 섹터도 아시겠지만 이차전지가 작년 고점보다 한 많게는 절반씩 빠진 기업들이 많거든요. 고점 대비해서. 그래서 좀 가격 부담도 좀 완화되다 보니까, 그리고 테슬라가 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예.
예, 미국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테슬라에 대한 기대감까지, 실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지난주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정말 잘 나왔어요.
네.
그 테슬라의 원통형 배터리 매출이 늘어나가지고 후광 효과를 좀 입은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차전지 섹터가 아, 그래도 이 중엔 제일 눈에 잘 보인다. 그래서 좀 들어갔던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그래서 좀 좋았고, 반면에 반도체는 요새 좀 불안하죠.
네.
이게 앞이 잘 안 보이고, 그 다음에 인터넷에서 이제 뭐 악재들은 대부분 노출은 돼서 나쁘진 않은데, 미국이 너무 또 긴축 속도 이렇게 강화시키면 고밸류 기업들 할인 받으니까 그게 좀 일부 있었고, 자동차는 이제 더 나쁘게는 안 보는 분위기는 맞는데 모멘텀은 아직 없지 않냐. 그럼 차라리 자동차 할 거면 이차전지 하자. 요런 좀 분위기 같아요. 그래서 현재까지는 아무튼 이차전지가 가장 좀 사람들의 선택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탈, 탈원전 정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새 정부는 어찌됐건 탈원전에서는 벗어난다 이런 정책을 뭐 분명히 하고 있고, 또 노후 원전 수명 연장도 좀 본격화한다 이래가지고 뭐 원전주들이 그동안 또 한참 전이죠 벌써 좀 오르다가 계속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런 정책적인 기대감도 있는데 왜 이렇게 좀 못 오르고 오히려 내리고 있나요?
예. 네네. 이게 왜냐면 기대감은 기대감이죠. 그래서 올랐잖아요.
예.
그러면 올랐는데 더 뭔가 추가 뭐 우리가 모르는 모멘텀이 더 나오거나 뭐 신규 원전을 더 많이 짓거나 깜짝 뭔가 나와야 되는데 그건 없고요.
네.
다 아는 내용이죠. 근데 재무제표나 이렇게 숫자를 보면은 약간 갸우뚱한 거죠. 이, 이 지금 이 정도 value를 받을 수 있을까? 사실 계산도 어려워요. 왜냐면 지금 숫자가 안 나온 기업도 많기 때문에.
예.
단지 왜냐면 원전이 그동안 안 됐었는데 당장 건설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럼 당장 돈 버는 것도 아닌데 기대치만 높아서 올라온 거죠. 그래서 이 기대와 숫자의 괴리가 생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좀 부진한 것 같고, 그리고 저도 이제 기사를 찾아보니까 신한울 삼, 사호기 이제 건설하는 걸로 이제 지금 신정부는 결정을 했는데, 이게 건설하는 거 지금 당장 할 수가 없는 게 또 이게 에너지 정책 방향이 이 분기에 나오고 그 다음에 건설허가도 받아야 되나 봐요.
네.
그걸 이십사 년도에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 실제 착공은 이십오 년부터 들어가요.
네.
그러면 아직 삼 년 남았잖아요. 이게 들어가려면. 그러니까 아직도 좀 먼 얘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몇 개 더 지을지는 또 알 수가 없고, 그리고 그나마 좀 이제 단기에 기대할 수 있는 건 체코의 두호반이라고, 거기가 원자력 발전 이번에 새로 짓나 봐요.
음.
입찰을 했는데 한국 수력 원자원이 거기 입찰을 했어요. 근데 그게 좀 가장 빨리 기대할 수 있는 요인인데 뭐 될지 안 될지는 아직 모르지만, 그래서 그 정도 모멘텀은 남아 있는데 다른 모멘텀들은 사실상 반영이 됐고 좀 너무 멀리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 원자력 발전주가 뭐 나빠다 뭐 이걸 떠나서 좀 새로운 건 없는 것 같다.
네.
그리고 좀 비싼 것 같다. 이런 논리 때문에 주가가 좀 뜨뜻미지근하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일 분기에는 이제 아이피오 기업 공개가 좀 상당히 뜸했는데 이 분기에는 제법 후보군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뭐 대표적인 기업들이 있다면 한번 이번에 소개 한번 해 주시죠.
현재 이제 상장 예비 심사 승인받은 기업이 한 열두 곳 정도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심사 청구한 기업은 삼십칠 곳인데 일단 예비 심사 승인을 받은 기업 열두 개는 육 개월 안에 무조건 상장을 해야 돼요.
아.
안 하면 이제 뭐 취소가 되니까.
예.
그래서 육 개월 내에 상장을 완료해야 되고, 가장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보는 게 에스케이 스퀘어의 자회사 두 개. 첫 번째가 에스케이 쉴더스라고, 이 회사가 그 에이디티 캡스라고 보안회사 아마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예, 예.
그 합병한 회사예요. 그래서 이 사이버 물리보안 기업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뭐 삼성의 그 에스원과 경쟁하는 그런 이제 기업인데, 이 기업이 예상 시총이 한 삼 점 오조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 예, 보안 쪽이 지금 워낙 성장하니까 그래서 좀 관심을 많이 받는 것 같고, 그 오월 삼일부터 수요 예측한다고 합니다.
제법 크네요. 음.
그래서 아마 오월 말경에 아마 그 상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역시 주목하고 있는 기업이 원스토어라고, 우리 그 스마트폰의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스토어 경쟁하는 거죠.
예. 예. 아.
토종 앱스토어죠. 그래서 앱마켓 기업이고 지난해 거래액이 일조 원을 돌파할 정도로 성장을 하고 있고요. 기업 가치가 한 이조 원 예상되는데 이번에 예상되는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일조 원 정도로 예상을 하고, 이 회사는 오, 오, 이번 달 그 사월 이십오일 날 수요 예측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마 오월경에 좀 상장을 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요 두 개 회사가 좀 가장 큰 회사고, 지금 이제 상장 절차 나선 기업들 중에 마켓컬리, 쏘카, 교보생명, 현대오일뱅크 같은 큰 기업들도 있는데 아직 이 기업들은 구체적으로 언제 상장할지 아직 결정 안 됐고, 근데 마켓컬리가 좀 논란이 많더라고요.
예.
실적이 좀 너무 안 좋으니까, 매출은 좋은데 적자 상태라서, 그래서 마켓컬리가 좀 승인이 날지 안 날지가 좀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있고, 어쨌든 승인난 기업 중에서는 에스케이 실더스하고 원스토어가 좀 많이들 좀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예. 이번 주 증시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업종 어떤 쪽일까요?
시장을 봤을 때 정말 대형주가 좀 너무 어렵지만, 그래도 제가 요즘에 이제 보고서 보면서 느낀 거는 자동차에 대해서 좀 좋은 시각들이 좀 조금씩 나와요.
예.
이 정도면 좀 많이 빠진 거 아니냐.
네.
그래서 저도 좀 대형주 이 차 전지 먼저 좀 올랐으니까 대형주에서는 좀 이번 주에는 자동차주 한번 반격도 한번 기대를 해보시고, 부품주도 좀 관심을 계속 가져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reopening 쪽에서는 요새 제가 좀 읽다 보니까 자료를 카지노 업종을 좀 좋게들 많이 보더라고요, 최근에. 그래서 카지노가 구조적 성장은 아니지만 reopening주 내에서도 그렇게 상대적으로 오른 편은 아니니까 한번 카지노, 그러니까 해외 카지노 쪽도 한번 보시고, 그 카지노 모니터 만드는 기업들도 있잖아요.
네.
예, 미국의 뭐 슬롯머신 업체에 납품하는 그런 기업들도 일부 있으니까 reopening 쪽에서는 카지노 섹터 한번 눈여겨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초보 투자자들을 위한 팁 제공 순서입니다. 염블리의 보고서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습니까?
자동차입니다. 아까 이제 뭐 잠깐 자동차도 말씀드렸지만 자동차에서 다올투자증권, 이게 좀 헷갈리실 텐데 케이티비 투자증권 이름이 바뀌었어요.
예.
다올투자증권의 유지웅 연구원님이 자동차 이제 결론을 내릴 시점이다 라는 건데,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해드리면 이게 지금 일 분기에도 실적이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다, 지금 추정치가. 근데 이건 유지웅 연구원만 얘기한 게 아니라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좀 약간 공통된 의견이니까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게 왜 이익이 그러면 기대보다 잘 나오냐, 이 악조건에서도 이 십이월부터 특근을 좀 간헐적으로 했대요.
네.
예, 국내에서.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생산이 늘어났고 또 환율이 많이 올라간 거. 이 부분도 좀 영향을 줬던 것 같고, 그리고 인센티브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딜러들한테 어, 이거 좀 팔아주세요 하고 인센티브를 많이 줄 거 아니에요.
예, 예.
근데 그게 급격히 축소됐대요. 어차피 차가 없기 때문에 인센티브를 많이 줄 요인도 없었고, 다만 부품주는 여전히 좀 부진하다. 유럽 비중이 높은 부품주는 아직 좀 부진할 수 있다는 거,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완성차 판매량은 이 분기가 좀 변곡점이다, 이렇게 좀 적어줬는데, 왜냐하면 지금 뭐 지금 특근을 좀 하고는 있지만 러시아 지역에서 판매 손실이 일부 좀 발생을 했고, 국내 공장도 지금 삼월 들어서는 좀 좋아지고는 있는데 일, 이월 달에 좀 약간은 부진한 모습들이 일부 있었나 봐요. 근데 어쨌든 이 분기부터는 좀 삼월, 그러니까 삼월부터 turnaround 한 거죠. 실제로는 삼월에 이어지는 그 모멘텀이 이 분기까지는 좀 연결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 예, 늘어난다.
판매량이 늘어난다. 예.
근데 일 분기 전체로는 좀 감소한 거죠, 그렇게 보면.
네.
그래서 방향성은 삼월부터 돌아서면서 사월, 오월로 갈수록 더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 특히 이번 그 일 분기 실적에서 보면은 미국이 아주 좋다가 아니라 다른 경쟁업체에 비해서 현대기아가 좋나 봐요.
네.
다른 업체들은 반도체가 절대적으로 좀 부족한 것도 좀 사실이긴 한데, 현대기아는 그래도 어느 정도 유연하게 좀 반도체 재고를 좀 확보를 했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긍정적으로 좀 작용을 할 것 같고, 지엠이나 포드 같은 데는요, 지금 반도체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제대로 좀 생산을 못 한다고 합니다. 미국 같은 데서.
그런데도 지엠포드에 비해서 현대차 그룹 주가는 더 나빴지 않습니까?
그러, <laughs> 저도 그게 좀 답답합니다. 아니, 우리나라 기업들은 이렇게 좀 평가절하를 받는 건지, 상대적으로 내용 보면 나쁘지가 않잖아요.
예.
오히려 좋은데도.
예.
일본은 말할 것도 없고, 일본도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인데, 이런 와중에도 그러니까 우리가 오해를 했을 수도 있죠.
네.
사실 내용을 모르면. 근데 분명한 건 경쟁 업체들보다는 현대차가 좀 잘하고는 있다.
음.
요거는 좀 확실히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핵심 변수는 결국 전기차래요.
예.
전기차 판매량인데, 올해 어쨌든 이제 최대 변수 중에 하나가 그 하반기에 지엠하고 포드가 신차가 좀 나오거든요. 전기차 이제 플랫폼을 탑재한 신차가 나오는데, 근데 유지영 연구원님 얘기로는 현대차랑 아직은 좀 경쟁하기 좀 어렵다. 왜냐면 핵심 모델들은 아니래요.
예.
이 올해 나오는 게. 그래서 현대차가 여전히 기아나 미국에서 전기차 모델로도 훨씬 더 높은 경쟁력을 가질 거고, 실제 데이터도 테슬라 다음으로 지금 현대차가 잘 팔려요. 미국에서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가 좀 나오니까 미국의 실제 완성차 업체의 경쟁은 아직은 좀 할 단계는 아니다.
네.
그래서 그 또 현대차가 이번에 그 앞으로 삼 년 동안 설비 투자 금액을 좀 상향 조정을 했어요. 이 점 칠조 원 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이제 전기차 전용 공장 증설 발표도 하지 않을까, 이 분기 정도에. 그러니까 아직은 전기차 전용 공장을 짓겠다라는 얘기는 확실히는 안 했거든요. 근데 아마 그 발표도 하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하게 되면 이제 미국에서 진짜 생산이 가능해지니까 모멘텀이 좀 될 수 있다. 음. 이렇게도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쪽에서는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좀 얘기를 해줬고, 그 다음에 국내 쪽에서 요거는 뭐 현대차 얘기는 아닌데 한국의 그 지엠 있잖아요.
예.
지엠이 그동안 거의 생산을 못 했나 봐요. 한국 쪽에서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좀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올해부터 좀 생산을 본격화한대요. 하반기부터. 뭐라고 했냐면 지엠이 이십오 년까지 총 열 개의 전기차 모델을 한국에 출시하겠다라고 밝혔는데, 그러면 지엠에 납품하는 부품사를 좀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현대차 비중보다 지엠 납품 비중이 높은 기업들이 안 좋았을 거 아니에요.
아.
그동안 생산이 안 되니까.
네.
역으로 이쪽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좋을 수 있다. 그래서 그거에 좀 비중이 높은 기업 중에 에스엔티 모티브라는 회사가 있나 봐요.
네.
이 회사가 좀 일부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현대차가 중고차 시장 진출했잖아요. 그 관련해 가지고는 현대글로비스가 직접적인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왜냐하면 현대글로비스가 이미 중고차 경매 사업을 하고 있대요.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어떻게 보면 현대차랑 연결해 가지고 중고차 사업을 확장할 수 있으니까 음. 좋을 수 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동차 얘기하면 참 아직도 답답하고, 분명히 지금 세부 데이터가 나쁜 게 아니거든요. 우리 생각보다 훨씬 좋아요. 경쟁사보다도 더 좋고 테슬라에 비할 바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한국 기업들에 대해서는 평가절하를 너무 심하게 하니까, 그래서 지금 퍼 오 점 오 배인 이 구간에서 좀 유지웅 연구원이 결론은 뭐냐면 좀 적극적으로 사자라는 그런 의견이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주가 전쟁 리스크 속에서 뚜렷한 호재가 없다 보니까 증시가 연일 답답합니다. 아, 그런데 힘들고 어려울 때가 사실은 기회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 공포에 살아 이런 말이 있죠. 모든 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염블리의 비밀노트 오늘 순서 마칩니다. 염이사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